참 힘든 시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 또다시 이 롤러코스터 장세가 계속 연이어 나타나고 있는데, 뭐 장중에 일 퍼센트, 이 퍼센트의 변동성은 우습게 나오는 시장이 연이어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변동성이 크게 나오면은 저도 그렇지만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종목과 지수를 대응을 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. 하루하루 매도세가 강한 날은 주가가 크게 내리고, 또 매수세가 들어올 때는 또 지수가 크게 오르고, 이러한 변동성이 계속 나타나는 것은 시장이 아직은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어떤 날은 매도세의 강함, 어떤 날은 매수세의 강함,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변동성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그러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. 참 어렵죠. 일단 오늘 코스피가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, 코스닥은 일 점 사칠 퍼센트, 양대 지수 모두 오늘은 또 하락한 채 마감을 하였습니다. 오늘 지수에 영향을 미칠 만한 내용, 전일 이 글로벌 인플레이션 우려 지속, 또 그에 따른 긴축 경계감 지속 등의 미 국채금리가 큰 폭으로 상승한 점이 국내 증시에 악재로 작용을 하였습니다. 미 십 년물 국채금리가 또다시 사 퍼센트를 돌파했고, 또 이 년물 국채금리는 또다시 사 점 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그렇죠. 참 어려운 것입니다. 외국인과 기관은, 기관은 오늘 동반 순매도하면서 지수를 하락을 이끌었고, 외국인은 십사 거래일 만에 이제 순매도로 전환을 하였습니다. 뭐 순매도 금액이 장중에 비해서 장 막판에는 그래도 많이 끌어올리는 모습인데, 이렇게 이백삼십억 연 순매수를 쭉 이어가다가 오늘 좀 순매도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왔고, 개인들이 나홀로 거의 사천억 정도 기관의 매물을 받아내면서 개인만 매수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. 코스, 우리 코스피를 보기 전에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나스닥도 오일 이평선을 회복하고 연 며칠째 상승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는 요 빨간 오일 이평선을 이제는 우상향으로 돌려놨고 그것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. 역시나 나스닥은 오늘도 오일 이평선을 지켜주는지, 그리고 이 전저점 라인까지 하단으로 열어두고 이것을 지지를 해주는지가 매우 중요할 듯 합니다. 이것을 깨버렸을 때는 다시금 장 막판에 다시 회복하는 아랫꼬리를 만들면서 회복하는 모습이 나와줘야겠죠. 그렇죠? 그러면서 오일 이평선을 타고 가는 그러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을 듯 합니다. 너무 크게 막 오르는 것보다 지금은 좀 다지는 모습, 그렇죠. 저점을 만들고 미-, 크게 오르지 않더라도 크게 밀리지 않으면서 단봉의 흐름이 나오면서 조금은 다지는 모습이 나와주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야 요 우하향하는 파란 이십일 이평선도 좀 우하향에서 횡보로 돌리는 시간을 계속 만들어가는 것이겠죠. 그래서 오늘 나스닥은 전저점 라인과 오일 이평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지 그것을 보면서 내일 장 마감을 체크를 하는 것이 중요할 듯 합니다. 아울러 우리 코스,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일 이평선을 지금 타고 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오일 이평선은 오늘 종가상으로는 이탈을 했지만은 오일 이평선과 좀 붙은 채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, 코스피 같은 경우는 중요한 지수대인 요 이천이백 포인트, 그렇죠. 요 이천이백 포인트를 지지를 해주는지 그것을 일 차적으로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요 이천이백 포인트, 요 이천이백 포인트를 잘 체크를 해줘야 되고, 지수가 밀리더라도 오늘처럼 이렇게 조금은 오일 이평선을 이탈을 하더라도, 장중에 이탈을 하더라도, 요거를 좀 삭제를 하고, 이탈을 하더라도 아랫꼬리를 만들면서 다시금 오일 이평선의 유사한 가격대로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오일 이평선과 붙은 채로 타고 가는 것이 매우 중요할 듯 합니다. 그래서 내일 이천이백을 지켜주는지, 그리고 오일 이평선과 함께 붙어서 계속 가는지, 코스피도 그 부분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됐을 때 아까 나스닥처럼 요 이십일 이평선, 우하향하는 이십일 이평선을 이러한 식으로 좀 횡보로 돌리는 이러한 기간을 만들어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지금 오늘 코스닥도 저점을 이 퍼센트까지 밀렸지만은 다시금 아래꼬리를 살짝 만들면서 오일 이평선에 다다른 채 마감을 하였습니다. 여기서 내일도 하락이 나오더라도 오일 이평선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나와줘야겠죠. 그렇죠. 그러면서 지금 우하향하는 이십일 이평선을 다시금 돌리는 그러한 기간 조정, 더 이상 크게 밀리지 않는 기간 조정이 이렇게 쭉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크게 상승하지도 않고 크게 하락하지도 않는 단봉이 나오면서 기간을 보내는 것, 그것이 지금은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 것 같습니다. 야, 무슨 얘기야? 크게 상승하면 좋지. 크게 상승하면은 또다시 그에 버금가는 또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다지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 오일 이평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다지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우하향하는 이러한 단기 이평선들을 돌리는 그러한 모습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매수세와 매도세에 따라 하루하루 변동폭이 일 퍼센트, 이 퍼센트는 우습게 나오는 그러한 시장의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자금을 계속적으로 시장과 종목에 접근을 한다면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자금, 그것을 투입을 해야 될 것이고, 그것으로 인해서 시장의 변동성을 대응을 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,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항상 오일 이평선을 지금은 가장 중요하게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